정말 왕유한 전무가 딸 안나를 입양한 거예요?
어떻게 알았어?
어, 친엄마가 찾아왔었다고 하길래요.
아, 다 알았구나. 안나가 보고 싶다고 갑자기 찾아왔었나 보더라고.
정말 안나가 입양아예요?
편견 있는 거 아니지?
그럼요. 입양이 뭐 어때서요? 좋은 일 하는 거죠.
어,
청담에 제 빌딩 있고 삼성동에 오백 평 저택 한 채 마련해 놨으니까요.
연기는 훌륭하던데?
제가 역할 대행사에서도 탑이에요. 차는 싹 한번 수리를 받습니다. 대표님 오늘 외출하실 때 불러주십시오.
그래요.
저 사람은 그만두지 않았어요? 어떻게 다시...
세란이도 기억하는구나. 아, 이 년 전에 어머님이 편찮으시다고 해서 시골로 갔었거든. 근데 어머님이 돌아가셨나 봐. 그래서 다시 온 거야.
아, 그래요? 감히 누구 마음대로 또 나타나?
앙칼지기는
너 왜 다시 나타난 거야? 나한테 뜯어간 돈이 부족했어? 그래서 날 다시 협박하려고 이렇게 또 나타난 거냐고.
사람을 뭘로 보고 이래. 사실 따지고 보면 내가 널 협박했냐? 지 구린 거 들킬까 봐 부랴부랴 입막음용으로 푼돈 쥐어주고 쫓아내놓고.
어쨌든 돈 받아 먹었으면 나타나지 말았어야지. 내가 역할 대행 좀 시킨 게 무슨 큰 협박거리라고 여사님께 빌붙어?
네가 드림식품 며느리가 안 됐으면 협박거리도 아니지. 됐고, 어쨌든 네 정체 까발리지 않을 테니까 쫄 거 없어. 난 네 직장 그만둘 생각 일도 없으니 그런 줄 알라고.
한 고개가 넘어가면 또 다른 고개가 기다리고. 아, 진짜 미쳐.